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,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이월 이십일일 무학산 봉수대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오니 제 기도 흠향하여 주셨고 있어야 될 곳으로 내려 주시옵소서. 오늘 밤에도 이 천선민족들을 특별히 사랑하셔서 꿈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은혜 베풀어 주셨고 마귀 일절 틈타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땅 가운데 목자를 통하여서 신천지 야수교 증거장막 성전 나타나게 하여 주셨고 웬 은혜인지 웬 사랑인지 이 마지막 때 말씀 만나게 하여 주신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역사 이래 오늘날이 가장 중요한 때고 마지막 때이고 추수 때이고 이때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추수되지 못한다는 밭에서 가라지는 불살아 없어진다는 말씀과 같이 주 하나님 전능하신 과 통치하여서 바벨론 심판과 성결을 맞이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역사 때 주주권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하여 주셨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역사 바벨론 심판과 성결을 맞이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복을 가지고 땅끝까지 지날 수 있는 지혜 능력 다하여 주셨고 올 일곱째 나팔 통하여서 전 세계 촌 말씀 대성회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선포하여 주셨고 너희 나라에 하나님이 계시구나 그 말씀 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 이럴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복을 가지고 오늘도 역사 현장에서 아버지 하나님 동행하여 주셨고 싸워서 이기게 하여 주셨고 고향집 산소는 늙은 소나무가 지킨다는 이 말씀과 같이 못생긴 나무가 산을 지킨다는 이 말씀과 같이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는 이 말씀과 같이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말씀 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서 십구 장의 혼인잔치와 이십 장의 첫째 부활에 넉넉하게 들어가서 아버지 하나님과 천년만년 아리랑 노래를 부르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셨고 다 제사장이 되어서 이 지구촌 민족들을 편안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아이던 동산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만 하여 주시올 걸 믿사하며 우리 가족들과 우리 지금 기도드리는 형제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살아갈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만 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